오늘 부모님과의 식사는 며칠 전 아버님이 친구분과 갈비탕 맛있게 드신 곳이 있다고 하셔서 방문한 곳입니다. 그런데 이곳 몇 년 전에 아버님이랑 마눌님 함께 와서 모듬 수육 전골 맛있게 먹었던 곳이네요. 그런데 그 메뉴에는 없어서 수육으로 3인분 주문합니다. 이곳 다양한 메뉴들이 많이 있는 것이 주위에 사무실이 많아서 많은 분들 식성을 맞추다 보니 많아진 것 같네요. 오랜 세월 지켜오신 맛집임을 알려주시는 옛 모습 보고 있으니 정갈한 곁들이 찬들 내어주시고 소머리 고기랑 도가니를 국물 자작하게 내어주시고 함께 넣어 먹을 국수랑 만두도 주시네요. 아버님, 어머님, 오늘도 맛있게 드시고 빈 그릇 만들어주세요. 저는 뽀얀 빛깔의 육수 먼저 한 숟가락 하니 고소하면서도 담백하네요. 아무런 간을 하지 않아서 고소함이 더하네요. 뭉클한 식감의 도가니 한입 하니 스르륵 입에서 녹는 느낌입니다. 아버님이 전골 냄비에 만두 넣으시고 국수도 넣어서 저어주시네요. 애구구 제가 해야 되는데 요즘은 아버님 덕분에 제가 촬영하기 편하네요. 만두랑 국수가 익으니 한 그릇 담아서 어머님 먼저 주시네요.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하. 어머님이 전골에 육수가 적은 것 아니냐고 제게 하시는 말씀을 사장님이 들으셨나 봐요. 육수를 한 그릇 담아오셔서 냄비에 부어주시네요. 저는 다시 도가니의 쫀득거림을 즐기고 소고기 수육의 쫄깃한 식감을 즐기는데 어머님이 간이 싱겁다고 하시니 아버님 소금으로 간을 맞춰주시네요. 소머리 고기에 파의 향을 더해서 먹고 씩씩한 김치 한입 하니 입안이 개운해지는 느낌입니다. 국물 잘 스며든 국수도 가져와서 당기니 고소함을 가득 머금고 있네요. 이곳 칼칼한 김치도 올려서 먹으니 여느 국수 전문점 못지않네요. 이번에는 꼬들꼬들한 식감을 내어주는 소머리 한입하고 국물의 맛을 내어준 부추도 건져서 한입 하는데 연골 안에 살이 들어있는 부위도 맛있게 한입. 그러고 깍두기 와그작 씹으니 국밥집에 딱 어울리는 깍두기이네요. 그래서 소고기랑 깍두기 한입에 넣어서 식감들 즐깁니다. 밥도 주문해서 밥 한 숟가락 하고 호박볶음 한입 하니 비빔밥에 넣으면 정말 좋을 것 같은 맛입니다. 다른 비빔 재료가 없어서 밥 위에 올려서 아쉬움을 달래보고 깍두기도 올려서 밥 맛있게 한 숟가락 더하고 두툼한 소머리 고기도 맛있게 한입. 밥 위에 올려서 먹으니 고소함이 배가 되네요. 오늘은 입안에 고소함이 가득이라서 양파랑 매운 고추절임을 거리낌 없이 먹네요. 분명 매운 고추인데도 이렇게 밥 위에 올려서도 먹을 수 있어요. 도가니의 고소함이 매운맛을 잘 잡아주네요. 이제는 전골에 말아서 먹고 싶어. 고기도 올리고 국물 담아서 잠시 두었다가 국물 잘 스며든 밥 한 숟가락 하고 싱싱한 김치도 올려서 맛있게 한 입. 도가니랑 소머리 고기도 올려서 맛있게 먹고 국밥집의 2인자 깍두기랑도 맛있게 먹으니 오늘도 부모님도 맛있게 드시고 빈 그릇 만들어 주셨네요. 이 집의 맛팁. 아버님이 많이 다니다 보니 왔는지 안 왔는지 모르겠다고 말씀하시네요. 아버지 괜찮아요. 언제나 맛있게 드셔주시기만 하면 저는 행복합니다.
어머님도 국물이 아주 깔끔해서 좋았다고 하시니 다시 찾아온 보람이 있네요. 지난번에는 어머님 몸이 불편하시다고 함께 못 왔던 곳인데 오늘 함께 하셔서 맛있게 드셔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아버지 맛집 찾아주세요. 하하. 이상 대전 봉명동 소머리국밥, 도가니 갈비탕, 설렁탕 맛집 송정설렁탕 본점 방문 후기였습니다.